자, 육백구십구 번 함수 에프엑스는 영과 일, 일과 이 사이에 대해서 함수식이 다릅니다. 근데 문제 조건에서 x가 이에 대해서 어, 주기가 이다. 자, 주기함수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. 그럼 먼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. 먼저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일 차 함수, 요렇게 생긴 일 차 함수. 그 다음에 일과 이 사이에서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어, 일 차 함수. 이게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이게 이제 반복해지겠죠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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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사, 오, 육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. 어. 이때 자, 에프엑스 더하기 일이란 거는 x축으로 일만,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이죠. 어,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이니까 지금 여기 x가 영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라고 적혀 있는 게 전부 다 바뀌겠죠. x축 마이너스 일만큼 옮겼다는 거니까 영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일은 영 되고 이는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바뀐다 생각하면 어, y축은 요렇게 그려지겠죠. 어쨌든 영에서부터 십이까지 어, 정적분 하는 건데 정적분은 넓이라고 했잖아. 즉 요 면적, 요 면적을 몇 개? 여섯 개겠죠. 요게, 요게 각각 여섯 개씩, 여섯 개씩 있을 거니까 인테그랄 영에서부터 일까지 평행이동 했는 거 말고 평행이동 안 했는 거 봅시다. 평행이동 안 했는 거 영에서부터 일까지도 마찬가지 지금 이쪽이잖아. 이러면 똑같죠? 영에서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더하기 일에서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몇 개 있다라고 하면 된다? 여섯 개 있다라고 하면 된다. 그럼 먼저 영에서부터 이까지는, 아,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x제곱이라고 했고 일에서부터 이까지는 이 빼기 x라고 했으니까 요거 계산해서 여섯 배 해주면 되겠죠. 네. 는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 일, 이 여기다가 여섯 배 삼분의 일 되고, 어, 이 집어넣으면 사 빼기 이 빼기 이 빼기 이분의 일 여섯 배 삼분의 일 더하기 이, 음, 빼기 이분의 삼. 자, 육, 분모 통분하면 육분의 이, 십이, 마이너스 구 해서, 어, 얼마입니까? 오네, 오. 어, 정답은 오다.